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어, 여기 착한 양심, 선한 양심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인생길을 만약에 하나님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합니까? 어떤 인생길을 걸어가야 합니까? 하나님께 물어본다면 하나님께서는 종종 양심을 따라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양심을 따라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알려주시기 위하여 사람을 창조하시는 바로 그 순간에 우리 사람에게 양심이라는 것을 주셨어요. 그래서 양심은 우리가 뭐 엑스레이를 찍어도 나오지 않고 뭐 씨티를 찍어도 양심이라는 것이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 각 사람의 마음에 양심이라는 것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양심을 따라 살, 사는 것이 의로운 길을 걸어가는 것이고 복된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 양심을 저버리는 것은 그 양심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어떻습니까? 옛날 사람들은 도덕이나 윤리나 이런 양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 근데 현대로 오면서 이제 우리가 다 물질주의에 물들고 이제 도덕적 가치, 윤리적 가치, 정신적 가치를 이제 잃어, 잃어, 잃어가고 있습니다. 예. 뭐가 중요하냐 물어보면 물질이 중요하다 그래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오이시디 국가주를 다 설문조사를 했는데 대부분 뭘, 뭐가 인생에 제일 중요하냐 물어보니까 가족이 중요하다 이렇게 많이 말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압도적으로 물질이 중요하다 이렇게 됐어요. 예. 그러니까 어, 정말 그 제가 이렇게 가만 보면 안타깝기도 하고, 뭐 교회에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되는 우리들이 그것보다는 이게 물질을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추구하는 것도 뭐 좀 괜찮긴 한데 그래도 좀 적당히 해야 돼요. 할렐루야. 적당히 하자. 우리 한번 시작. 적, 적당히 해야 돼요. 양심을 저버릴 만큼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어, 뭐 개업 예배를 해달라는데 뭐 술집 개업 예배를 해달래요. 술집 개업 예배 <laughs> 그거 어떻게 가서 개업 예배를 합니까? 뭐 그러면 뭐 하나님 뭐 이 지역 사람들 다 뭐 술 주정배기로 만들어 주시고 한 병 드시고 한 세 병 드시게 하시고 뭐 이렇게 축복해 줘야 됩니까? 영업 잘 되게 도와주시고 성업하게 도와주시고 이렇게 축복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 전에 홍콩에 처음 갔을 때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그 교회 목사님께 어, 이제 술집을 개업했는데 그 개업 예배를 드려달라 그랬는데 그 목사님이 실제로 가서 예배를 드려드렸어요. 야, 그럼 저 같으면 속으로는 주여 망하게 하소서. <laughs> 이게 안 돼야 됩니다. 그래야 정신 차리고 그래야 하나님 뜻을 따라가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뭔가 이 물질을 따라가는 것이, 여러분 그게 뭐 우리가 많은 물질을 얻으면 좋을 것 같지만 그거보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이 그게 자기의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이고 삶의 모든 소망을 소멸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양심이라고 하는 이, 이것은 바로 우리의 가는 길에 등불과 같은 거예요. 의로움의 등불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양심이 없으면 의와 불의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양심을 따라 살면 결코 불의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현대인들의 문제는 이 양심이 완악해지고 무뎌진 것이 굉장히 문제예요. 예. 그 양심이 완악해지면 이 양심이 어떤 감각을 갖지 못합니다. 예. 양심이 부드러워지고 또 양심이 감각이 살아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에스겔서 우리 한번 그 띄워줘 보시겠습니까? 에스겔서. 자, 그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이게 돌 같은 마음, 이게 바로 양심이 무뎌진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양심이 무뎌진 마음은 뭐 죄를 져도 감각이 없어요. 여러분 그 어, 성경의 가장 큰 저주가 한센병으로 돼 있죠. 한센병? 한센병이 왜 가장 큰 저주냐 하면 이 감각이 없기 때문에 그걸 저주로, 저주스럽게 여기는 거예요. 감각을 잃어버리는 것. 그래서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도 이제 여기 성경에 돌 같은 마음 이렇게 말하는데 예전에는 이제 개역 성경에는 완악한 마음이라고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죄를 감각할 수 없고 자기의 잘못을 감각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부어주셔서 이런 양심이 무뎌진 양심을 새로운 양심으로 고쳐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부드러운 마음, 다시 말하면 살 같은 마음, 감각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겠다고 그 다음 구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우리 분당선교교회가 신한 양심이 살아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혹 불의한 길을 갈 수도 있어요. 예, 그러나 불의한 길을 가다가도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 양심을 통해서 우리를 일깨우시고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신앙 양심이 살아있어야 눈물 어린 회개도 있고, 신앙 양심이 살아있어야 그릇된 길을 가다가도 하나님이 주신 의로운 길로 다시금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아, 무뎌지고, 신앙 양심이 무뎌지거나 또 감각이 없어지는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제가 그 얘기를 잘 하는데요. 예전에 우리 교회 차가 오래되니까 예, 뭐 여러 사람들이 이제 차를 몰고 다녀요. 이 사람 저 사람 다 운전대를 잡고 다니니까 어느 날 보면 저기 까져 있고 어느 날 보면 저기 까져 있고 뭐 이래요. 나중에는 뭐 교회 차가 뭐 사방이 까, 뭐 사방이 뭐 이렇게 되고 좀 낡으니까 뭐 어디 좀 부딪혀도 신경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처음에 새로 샀을 때는 흠집만 나도 다 내려와서 신경을 썼었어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여기 흠집 하나 났구나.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이제 뭐 사방에 뭐 이렇게 다 까지고 뭐 이러니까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심령이 새로, 새 것이 되고 마음이 새 것이 되고 우리의 정신이 새 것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그래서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뭘 알게 하냐면 의로움을 알게 하고 그 의로움, 의로움으로 우리의 길에 등불을 삼는 것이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양심이에요. 그리고 또 양심이라는 것이 또 한 가지 차원의 중요한 것은 이 공의를 알게 하는 거예요. 자, 공의 한번 해볼까요? 공의. 우리가 이제 개인적으로 살 때는 의고 이 국가적인 것, 이 공동체적인 것을 공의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공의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시냐면 하나님은 의로움이 가득한 분이시고, 할렐루야! 양심이 있어야 의로움, 하나님의 의로움이 가득한 분이시라는 것도 그 알게, 아는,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의로움이 가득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계를 공의로운 세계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어떤 왕이 있는데 우리 옛날 세종대왕 같은 분은 굉장히 의로움이 있죠. 내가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 불쌍히 여겨 한글을 만드노니 뭐 이렇게 하면서 한글을 만들지 않습니까? 의로움이 있는데 어떤 왕이 의로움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의로, 의로움을 가지고 국가를 통치하다가 만약에 그 왕이 죽으면 의로움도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의로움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왕이 자기가 의로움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법을 만들고 그 의로운 법을 만들어서 국가를 통치하면 그 왕이 죽어도 그 나라는 공의로운 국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 의로움이 있는데, 할렐루야! 하나님 안에 뭐가 있다고요?
의로움이 있는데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에 그 의로움을 나타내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걸 가르쳐서 뭐라고 부른다고요? 공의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세계는 공의로운 세계예요. 그래서 모든 질서, 규칙, 법칙 이런 것들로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계를 볼 때 뭐 색깔도 예쁘고 밝게 빛나고 있고 그 모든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이 아름답지만 이 세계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이 세계에 하나님의 공의로움이 있어서 진정 아름다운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북한과 우리나라의 아름다움이 달라, 그렇죠? 우리나라는 공의롭기 때문에 더 아름다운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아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의로움이 가득한 분이시고 그분이 만든 이 세계를 그 의로움이 영원토록 빛나는 공의로운 세계로 이 세계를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가 신앙 양심이 살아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의로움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모르면 성경 자체를 모르게 돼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하나님의 공의에 의하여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그냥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십자가에서 아들의 피를 흘려 모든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값을 주신 거예요. 이 공의로움인 거예요. 마귀가 심판받은 것도 하나님이 아, 저는 나쁜 놈이고 미운 놈이라고 그냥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법에 의하여 공의의 법에 의하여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공의로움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하박국서 아시나요? 하박국서? 예, 소선지서에 하박국서가 있는데 하박국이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마음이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그 나라를 볼 때, 그 이스라엘 나라를 볼 때 하나님, 이 나라의 공의가 굽어지고 있습니다. 의인이 잘 되고 의인이 형통하고 의인의 자손들이 복을 받아야 되는데 누가 잘 돼요? 악인이 잘 되고 악인의 자손도 잘 되고 또 악인이 형통하고 이런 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하나님, 이 나라의 공의를 되살려 주시라고 기도하는 것이 하박국서 일 장의 내용이에요. 하나님, 이 나라의 공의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신데 이 나라는 공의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공의를 되살려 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그래, 내가 바벨로니아 느부갓네살 왕을 일으켜서 그 느부갓네살 왕이 와가지고 이 나라를 징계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이 하박국이 들을 때는 좋았는데 그러고 보니까 또 불만이야. 하나님, 그러면 저놈들은 우리보다 나쁜 놈들인데 나쁜 놈을 더 나쁜 놈이 와가지고 징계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까? 물어봐요. 나쁜 놈을 더, 더 나쁜 놈들이 와서 징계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까? 하나님, 그것이 과연 공의로운 것입니까? 여러분, 하박국서를 읽어보면 그 공의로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 하면, 하박국아, 예, 공의로, 공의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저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심판이 시작되는 날이 오는데, 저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이 시작되는 모든 날에 이 모든 공의로움은 그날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박국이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 아, 공의를 완성하시는 날이 오는구나. 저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라는 것은 심판의 보좌이고, 그 하나님의 심판의 보좌에서부터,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이 온 땅에 모든 사람의 선과 악을 심판하고 그런 모든 공의를 이루는 날이 이 세상에 도래한다는 것을 그가 깨닫고, 그래서 뭐, 뭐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 없고 뭐 우양이 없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고 하는 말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공의로우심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 얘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공의를 행하시는 분이심을 우리 그걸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도 우리 개인의 우리가 삶에서는 의로움을 행하는 것이고, 우리가 신앙 양심을 따라 의로움을 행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나라를 향해서는 공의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정말 이 세계에서 가장 부러워하는 그런 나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이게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민주주의. 지금 이제 민주주의, 우리가 이제 그런 걸 하고 있잖아요. 대의민주주의 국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것을 실제로 이렇게까지 만들어 놓은 나라가 아시아에서는 거의 없어요. 아시아, 이 아시아 지역 다 살펴보면요, 일본도 그렇지 못해요. 예, 일본도, 일본은 왕정, 실제로는 입헌 군주제 국가 같지만 실제로 왕정 국가 같은 데예요, 거기는. 예, 그래서 거기는 뭐 그 공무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힘이 엄청나게 세요. 예, 또 우리나라는 뭐 사일구도 거쳤고, 뭐 오일팔 항쟁도 했고, 그 다음에 유월 십일 항, 육십 항쟁? 뭐 이런 것도 거쳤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모든 과정들을 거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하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며 이 나라를 뒤바꿔 왔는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근데 지금은 옛날처럼 그런 마음들이 없어요. 옛날에는 나라를 위해, 민족을 위해, 조국을 위해 희생한다는 마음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그냥 헤게모니 싸움 하는 거예요. 자기 이권을 위해서 들판에 나가서 싸우고 뭐 다투고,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가다 정말 큰일 나겠구나 그런 생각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게 제가 솔직히 말하면 이거 내전이 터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할 때가 있어요. 이러다 우리, 우리나라가 내전, 북한이 아니었으면 우리나라는 이미 내전에 휩싸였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극히 유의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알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그 비목이라는 노래 아시나요? 초연이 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 진역에. 그 초연이라는 것은 그 한, 한, 누구시죠? 그 한명희 씨? 한명희 씨가 육군 소위 때, 예, 저 화천에서 이제 유해를 발굴하다가 지은, 지은 시예요. 제가 이제 가평 사람입니다. 가평. 가평은 어릴 때 거기가 얼마나 격전, 격전지였는지 가는 곳마다 그 격전지 그, 그게 그 탑이 서 있어요. 거기는. 제가 어릴 때 우리 그 운동장에 총알 같은 거 있잖아요. 탄피? 탄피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어느 날인가는 선생님이 저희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학교가 이제 새로 신축을 했는데 한쪽에 신축을 했는데 신축을 해서 땅을 파다 보니까 탄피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학생들한테 탄피를 주우라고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랑 이제 우리, 우리 학급 반 애들 다 가서 탄피를 주웠는데 탄피를 줍다가 언 녀석이 수리탄을 주셨어요. 수리탄을 주워가지고 제가 이제 그래도 이제 그 고, 거기는 이제 골목대장 노릇을 하니까 이놈들이 그걸 가지고 저를, 저한테 온 거예요. 야, 이거 어떡하냐고. 그래서 야, 어떡하게, 어떡하냐. 일로 줘라. 그래서 제가 갖다가 이제 그 선생님한테 드렸는데 선생님도 이십 대의 여자 선생님이시라, 예, 그거를 어디다 딴 데다 갖다 놔야 되는데 경찰에 신고하고 교실 한쪽 귀퉁이에다 그거를 <laughs> 올려다 놓고, 예, 그렇게 해서 이게 나중에 경찰이 와가지고, 예, 누가 이거 주웠냐? 그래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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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이 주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근데 저도 공책 받았어요. 할렐루야. <laughs> 그 이렇게 몇 사람 공책들 다 나눠주고 뭐 그랬던 생각이 지금도 납니다. 그게 저희 때는 어디를 가든지 그 탄피들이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가평에서 보기 힘들지만 그 가평 바로 큰 화악산 너머가 화천이에요. 이 화천이 옛날에 굉장한 격전지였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한명희 씨가 그 수색부대 이제 그 소대장으로 있을 때 이제 소대원들을 이끌고 그 이제 그 유해를 발굴하러 다니는데 어느 날 그 백암산 근처에 가니까, 예, 비목이라는 말이 이제 나무 묘비란 뜻이에요. 나무 묘비, 예, 나무, 나무로 된 묘비. 근데 이름 모를 비목. 그러니까, 어, 거기 이제 비목이 이렇게 세워져 있고, 예, 누군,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이제 어떤 군인이 거기 묻혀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초연이 쓸고 가니, 초연이라는 말은 이제 그 그 화, 화, 그 뭐죠? 그 총탄, 뭐 이런 수류탄의 연기, 초연이라는 게 그 연기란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총탄이 날아오고 수류탄이 날아와서 거기 초연이 많았는데, 초연이 씹술고 간 양진혁의 이름 모를, 예, 비목이요. 긴 세월, 예? 긴 세월, 양, 예, 양진혁의 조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혁의 긴 세월 이름, 긴 세월, 할렐루야. 하여튼 뭐 그런 노래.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예, 그래서 먼 고향 초동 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잊게 되어 맺혔네. 어, 왠지 이게 강대상에서 찬송가 아닌 거 부르니까 <laughs> 그렇긴 한데, 여러분 그게 그분이 이제 어, 그 이름 모를 비목, 그 아마 이십 대 초반의 어떤 청년이 거기에 이제 묻혔을 텐데, 그러면서 서울 쪽 이제 하늘을 이제 바라본 거예요. 서울 쪽 하늘을 바라보니까 나라는 이제 좋아지고 있고 나라는 이제 발전해 가고 있어요. 근데 누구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발전했느냐? 바로 이런 이름 모르게 죽어갖고 희생했던 사람들에 의하여 이 나라는 이렇게 발전해 오고 이렇게 좋아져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제 그런 사실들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는 그런 사실을 영원히 기억하고 또 이 나라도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들만큼은 기억하고 그 자손들을 다 돌봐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공의로움을 갖는 거예요. 공의로움. 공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를 사랑할 줄 알고 나라를 위해 기도할 줄 알고 희생할 줄 아는 거예요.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뭐 자기의 어떤 이익만을 추구하거나 자기가 가지는 어떤 그런 하나님의 복만을 추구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생각하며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는 사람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나라가 이렇게 발전한 중요한 이유를 이제 몇 가지 이유를 따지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 선배 기독교인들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눈물 뿌리고 금식하고 그들이 애통하며 하나님 앞에 외친 기도가 이 땅에 이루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에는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들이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저는 그게 너무나 안타깝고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나요. 이 사회가 새로워지고 나라가 새로워지는 것은 우리가 양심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